안녕하세요, 모닝입니다. 예, 어느덧 8월이 끝나고 이제 9월이 옵니다. 8월 달에 유튜브를 하나도 안 했네요. 예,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요즘 로드도 좀 슬로우하고, 저는 그런 대로 일을 했는데, 아침에 이렇게 달리는 걸 좋아하던 사람이 자꾸만 한 10시쯤 일을 시작하게 되니까 저녁에 피곤하고 또 집에 가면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만사 귀찮아서 못하고 살았습니다. 이제 지금 플로리다에서 올라가는 길이고요. 지금 여기 시간은 새벽 5시입니다. 예, 이제 집에 오늘 들어갔고, 예, 요 트레일러는 몬트리올 가는 건데 다른 드라이버가 가져갈 거고요. 저는 이제 헤드만 가지고, 예, 휴스턴을 가야 됩니다. 예, 일요일 날 다시 휴스턴으로 향해 출발하고요. 이제 8월도 이렇게 끝나가네요. 예, 한국 갔다 온 지도 이제 두 달, 예, 6, 7, 8, 석 달 됐네요. 예. 앞으로는 이제 가을에 콧바람 싱싱 부니까, 영상도 좀 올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곧 시작합니다. 모닝입니다. 저는 지금, 뉴욕주 버팔로와 캐나다 온타리오 포트 이리가 경계로 돼 있는 곳으로 해서, QEW를 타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갔다 왔고요. 그래도 나름, 일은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일이 없는 회사들이 무지 많습니다. 경기가 어려운 건지 뭐가 어려운 건지 모르겠지만 수치 타산이 안 나다 보니까, 오너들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조건은 더 안 좋아졌고요. 옛날보다 임금이나 이런 게 더 나빠졌다고 그래요. 아니면 로드가 줄든지. 그래서 현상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저번에 코로나 때도 그랬는데, 트럭커들 중에 은퇴가 한 몇 년 남은 사람들이 그냥 트럭을 그만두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차를 뽑고 그때 이제 한참 중고차 트럭 값이 엄청 오를 정도로 차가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심각했었죠. 네, 심각했었는데, 지금은 중고차가 트럭 값이 너무 싸대요. 우연찮게 얘기를 들었는데, 값이 너무 싸다고 합니다. 그래도 꾸준히 일은 잘하고 있는데, 제가 언젠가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여름에는 큰 소리 치고 다니고 겨울에는 현상 유지만 하면서 눈치 보고 다닌다. 오너들이 그래요. 일이 많을 때는 회사에서 또 드라이버 한 명이라도 더 필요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계속 일을 같이 하죠. 씁쓸한 얘기지만은 좀 그런 얘기를 좀 들어서, 하지만 이제 일이 없을 때는 평상시 밉보이거나 그랬던 사람들은 언제든지 내칠 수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잘려나간 사람들도 많습니다. 지금은 회사들이 오너를 굴리면은 돈도 많이 못 주지만 일도 많이 못 시키기 때문에 로드값이 워낙 지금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회사들이 손해를 보고 내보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뽑지도 않을 뿐더러 있는 오너도 내보내고 컴퍼니만 돌리려고 그래요. 그런 상황인데, 저도 전에 일했던 회사인데, 그 회사는 그래도 지금 그 회사가 outbound 나가는 LTL 회사를에게 그 회사를 팔면서 올라오는 짐이 그 회사는 꾸준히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게 시너지 효과가 돼서 일은 꾸준히 있는 회사예요. 근데 지금 벌써 한국 사람들이 3명이 그만두거나 잘렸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죠? 예. 평상시에는 참고 있다가 꼬투리가 잡히면 이제 내보낼 빌미를 만드는 거죠. 그럼 그 사람들이 나간 자리에 새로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뽑질 않아요. 그거는 일이 그만큼 줄었다는 얘기죠. 근데 참 씁쓸한 얘기는 뭐냐? 얼마 전에 이제 그 아시는 분도 이제 운전 경력이 꽤 돼요. 한국에서 꽤 되는데 그분이 운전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뭐가 이렇게 막 안 좋은 일들이 몰려서 생길 때가 있어요. 그렇게 삼재 들면은 이것저것 일도 잘 안 되고 꼬이고 하듯이 운전하다 보면 그럴 때가 옵니다. 아무리 운전 잘하는 사람도. 그럴 때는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사실은. 좀 쉬어야 되는데, 일을 하다 보면은 자꾸만 티켓을 끊을 수도 있고, 컴플레인 전화가 올 수도 있고, 규칙 위반으로 뭐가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막 그런 게 발생을 합니다. 꼬여요. 계속. 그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데 이제 그런 게 좀 된 것 같아요. 저도 그 얘기까지는 몰랐어요. 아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은퇴하려고 차를 파시고 그냥 트럭 그만둔다고 해서 그냥 그래 수고하셨다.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을 하고 너무 일찍 은퇴하는 거 아니야? 근데 징글징글 하다니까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후자의 말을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안 좋은 일들이 겹쳤던 거를 나중에 듣게 돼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골 때리는 사람이 하나 있다는 거죠. 그분이 타던 차가, 은퇴하기 전까지 타던 차가 4년밖에 안 된 차예요. 나름 새 거죠. 예. 그래서 직접 팔려고 마켓에 내놨는데 너무 안 팔려서 되도 않는 가격에 결국에는 팔았는데, 그거를 인수한 사람이 같이 회사에 다니는, 하나 있어요. 예. 꼴불견인 놈 하나 있어요. 여기저기 주둥아리만 떠들고 다니는 놈이 하나 있는데, 지가 타던 차를 한 15,000불에 받고 팔고 오래된 차를, 10년 다 된 차를, 그 차를 35,000불만 더 해가지고 5만 불에 샀단 말이에요. 근데 경기가 좋을 때는 그 차 값은 그 가격에 살 수가 없어요. 최소한 8만 불은 줘야 살 수 있는 차란 말이에요. 이제 안 팔리니까 그분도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계기로다가니 해서 차를 그 사람이 싸게 샀으니까 이제 그 사람은 또 그 덕을 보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예, 그죠. 그 덕을 보는 거죠. 근데 이 양반이 그분이 왜 일을 그만뒀는지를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싸게 샀잖아. 그러니까 그런 놈이 그런 차를 싸게 사서 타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예. 참 얼마나 그렇게 할 짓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어요. 씁쓸하더라고요. 왜 은퇴한 사람 왜 여기저기 그 사람들 그냥 나처럼, 예? 나도 그렇게 들었지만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좋게 은퇴하는 듯한 모습으로 끝난 사람을 굳이 소환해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뭐 티켓이 몇 개더라, 회사에서 문제가 돼서 승질을 나서 그만뒀다더라, 그런 얘기를 왜 하고 다니냐는 거죠. 지 싸게 샀으면 잘 그 차나 타고 다니면 되지. 예. 그런 사람들이 존재를 하니까 이 세상이 아름답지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 얘기를 잠시 좀 해봤고요. 그거 벌써 한 3주 전에 들은 얘기인데 이제야 방송을 찍네요. 그동안 방송을 좀 많이 못했어요. 예. 한국 갔다 와서 좀 바빴고 나름 또 이것저것 할 일이 있다 보니까 좀 바빴고, 일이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집에 가면 하루만 리셋만 하고 나오기 바쁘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좀 맘먹고 좀 영상을 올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앞으로는 영상을 좀 자주 올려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기다리시면서 얘 왜 안 올려? 하시는 분들 죄송하게 됐고요. 앞으로 그때 이제 한국으로 떠나는 얘기, 샌프란시스코 남은 얘기들 계속 좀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9월이네요. 예, 8월도 이제 끝나고, 이제 저도 다음 주부터 9월을 달리네요. 예, 지난 얘기들도 좀 있을 거예요. 예, 9월인데, 여기는 이제 9월 코스모스 학년제라서 9월이면 이제 학년들이 다 올라갑니다. 예, 새로운 마음으로 또, 겨울 준비도 할 겸 열심히, 또 마음가짐을 다잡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빨리빨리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